아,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피디님, 네, 잘 지내셨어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저는 잘 지냈습니다.
네. 네, 똑같은 척 하지 마시고요. <laughs> 네, 우리 그 최 PD님이 휴가를 가셔가지고 또 이렇게 대타 PD님이 오셔가지고 똑같이 하려고 흉내 내시는데, 네네.
저는 이제 잠깐 하고 물러나겠습니다.
네. 네. 잠깐 저 도와주실 우리 전 PD님, 네, 전 PD님이 오늘 도와주실 겁니다.
아,
와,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제보자님 입장에서는 30% 과실 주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억울해서 제보 주셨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무과실로 보기는 사실 힘들고요. 상대 차량이 비정상적으로 연속 차로 변경한 건 맞습니다. 그래서 상대 차량이 가해 차량이 되어야 되는 건 마땅한데 피해자 입장에서도 피할 수 있다면 피해야 돼요. 이번 사건 본다면 제보자 차량 속도 빠르지 않습니다. 그러면 브레이크만 한번 밟아도 사고 피할 수 있는 상황인데 그러지 못한 부분, 이 부분이 일부 과실로 평가됩니다.
답답하네요.
네, 답답한 거 맞습니다. 사실 이와 같은 연속 차로 변경은 차로 변경 방법이 도로교통법에 정해져 있거든요. 차로 변경할 때 진행하는 차량 방해 안 되게끔, 또 일반 도로는 30m 전부터, 고속도로는 100m 전부터 방향지시등을 켜라. 그런데 지금 연속 차로 변경을 한다면 진행하고자 하기 전부터 30m 전부터 방향지시등 안 켠 게 돼요. 무조건 방향지시등 미점등으로 승용차 기준 범칙금 3만원, 벌점 10점 부과 대상이 됩니다. 그런데 연속 차로 변경했다고 범칙금 부과한 전례를 보지 못했어요. 분명 진행하는 차량 입장에서는 상당히 억울합니다. 하지만 연속 차로 변경하는 사실은 멀리서부터 보이기 때문에 억울하더라도 속도 줄이셔야 되고, 제보자님 20%, 30% 과실 피할 수 없어 보입니다. 이 사고에 대해서 제보자님이 보복운전을 신고했습니다. 그런데 경찰에서는 이거 보복운전까지는 안 된다. 오히려 합류하는 과정에서 발생된 사고일 뿐이다. 제보자가 속도를 줄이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일부 과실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답니다. 통상 보복운전 같은 경우에는 사소한 시비거리가 먼저 있어야 돼요. 지금 상대 차량이 느닷없이 나타나거든요.
느닷없이 나타나가지고 끼어들기까지 해요. 경적을 항의성 차원에서 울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손가락 지금 내밀고 <laughs> 욕을 하고 있어요. 이 도로가 2차로인데 합류도로 합류하면서 차로가 하나로 변합니다. 지금 상대 차량이 뒤따라오고 있어요. 여기서 또 치고 나옵니다. 추월하고 브레이크도 속도를 줄여요. 이제 꺼요. 지금까지 부딪힐 때까지 브레이크 등이 들어왔다는 말은 속도를 계속 줄였단 말이거든요. 상대 차량이 속도를 줄여서 발생된 사고예요. 사고를 유발시켰습니다. 이 부분이 위험한 물건인 차량 가지고 제보자님 차량을 충격했고 또 제보자님에게 유형력을 행사한 보복운전에 해당될 것입니다. 사실 이 사고가 단순한 교통사고라면 지금과 같은 경우 속도를 줄였으면 사고 피할 수 있기 때문에 제보자에게도 일부 과실 20% 정도 주어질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단순한 교통사고가 아니에요. 보복운전은 고의교통사고고 범죄행위고 또 이러한 행위에 대해서는 피해자의 과실에 대해서 과실상계 주장할 수 없습니다. 불만을 가지고 차량으로 위협하거나 유형력을 행사하면 폭행죄, 그리고 차량 파손시키면 손괴죄 해당됩니다. 그런데 단순 손괴, 단순 상해가 아니라 특수가 붙습니다.
그 특수가 붙는 기준이 뭐예요?
위험한 물건을 휴대한 채 이런 폭행, 상해를 가하면 형량이 더 높아지고 특수라는 것이 붙습니다. 지금 보복운전에서는 자동차 가지고 사람을 다치게 하거나 아니면 협박을 하거나 하면 특수가 붙습니다.
자동차가 위험한 그런 물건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위험한 물건이 되는 거죠. 자동차가 칼보다 더 위험하죠, 사실. 제가 또 하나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것은 보복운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지능이 많이 발달됐어요. 안 될 만하듯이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거는 안 되겠지, 요거는 해도 보복운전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 상대방을 약 올릴 정도다라고 생각하고 하는데, 약 올릴 정도라 하더라도 유형력을 행사하면 특수폭행죄에 해당됩니다. 차 가지고 장난치지 마세요. 그 자체가 보복운전입니다. 애청자님 분들도 한번 보시고 의견 한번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두부를 물에 씻어서 오, 두부를 물에 씻어서 오.
제보자님에게 지금 오토바이 다친 부분에 대해서 20에서 30% 책임이 있다라고 이야기한답니다. 그래서 제보를 주셨는데 이 제보자님 보험사 말이 명언이에요. <laughs> 이 말이 무슨 제네시스를 박았어야 무과실인데 피하셔가지고 과실이 주어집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답니다. 박았어야 무과실인데 피하셔가지고 일부 과실이 있대요. 말이 돼요? 안 돼요?
말 안 되죠.
답답한 게 보험사가 다 같대요. 후진차, 제보자, 오토바이 보험사가 다 같대요.
이의 제기도 안 된다고 한다. 이의 제기는 돼요. 뭐 받으면 무과실인데 피했으니까 일부 과실이 주어집니다 라고 말하시는 엉터리 보험사 직원 말을 듣지 마시고 본심의 판단은 받으시고요. 물론 이번 사고에서 제보자 차량이 피할 수 있냐 없냐 이 문제거든요. 한번 피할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시죠. 요 점선이 도심지 내 흰색 점선이 3m고 그 간격이 5m예요. 그러면 이 한 칸이 8m라고 보시면 돼요. 횡단보도 지나면서 한번 재볼게요. 요쯤에서 흰색 점선 여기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일곱 개.
7개 지났을 때 그 속도 여기서 30.433인데 그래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7칸 왔잖아요.
네.
42.20이죠.
네. 네.
7칸 지났죠.
네.
7칸인데 8m잖아요. 56m 맞죠?
네.
56m. 그러면 1초에 11.1시간에 얼마를 진행했느냐? 그러면 3600을 곱하면 되죠. 이거 곱하기 3600. 경찰청 자료에 따른다면 승용차 급제동 시 필요한 정지거리가 시속 40km일 때 적어도 19m가 필요해요. 그 거리가 15, 16m예요. 그러면 못 피한단 말이에요. 결국 제보자 차량이 멈출 수 없어서 핸들을 틀었기 때문에 이것은 반사적으로 튼 것이라 책임 못 묻고, 오토바이 다친 부분에 대해서는 후진 차량이 책임져야 되고, 다만 오토바이 차량도 제보자 차량에 너무 근접해 있어 진행한 부분, 이 부분에 일부 과실 10에서 20% 정도는 있어 보입니다. 뭐 어떠세요? 계속 하실래요?
뭘요?
블박창고 계속 하실래요? <laughs>
아, 저는 기회가 된다면 하죠.
아, 그래요? 저 최 PD님 휴가 가가지고 그냥 하루, 그러니까 이번 주는 그냥 안 하나 싶었는데 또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애청자분 또 봐주셔서 감사하고 나중에 또 도와주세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궁금하면 정경일.